고린도전서 7장 29절에서 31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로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세상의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아멘. 이 세상의 모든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 무엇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이 세상의 육신적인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화평과 희락이니라. 오늘 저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축복이 있습니다. 이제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주님께서 내일 재림 오실 것처럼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의 자세는 그래야 됩니다. 또 내일 정말 큰 고난이 있을 수도 있고 내일 우리 개인에게는 죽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지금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이 또 내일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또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삽니까? 아내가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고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또 매매하는 사람들, 산업인들은 또 내가 없는 것 같이 하고 세상의 물건을 쓰는 자들, 세상의 쾌락을 즐기는 사람들은 없는 것 같이 해라. 또 세상의 물건, 내가 재산이 많다고 해도 없는 사람처럼 하고 없다고 해도 있는 사람처럼 하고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를 창조하시고 에덴의 축복을 주시고 에덴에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리 눈에 없는 것 같지만 우리는 없는 자가 아니요 모든 사람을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가 내가 갖고 있다 하지만 그것이 결국 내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맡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발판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은행 통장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나의 삶에 넘쳐나는 육신적인 물질적인 풍요에 있지 않고 내 사람, 내 주변에 나를 사랑하는 사람, 나를 믿어주는 사람의 우리의 인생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불신자들은 거기에 의미를 두고 삽니다. 성공의 기준도 그렇고 행복의 기준도 그렇고 삶의 풍요로움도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기준을 하고 있고 내적 평안함을 누린다 해도 그 내적 평안함마저도 세상에 내가 누릴 수 있는 내 마음과 생각을 다스림에 있습니다.
동양 철학의 물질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불교와 같이 또 명상하는 사람처럼 세상의 우주 만물을 누린다고 해도 그 또한 이 세상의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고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피조물의 세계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누리는 참된 평안과 행복과 능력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과 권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영적 배경을 바꾸시고 우리를 죄와 저주와 사망과 지옥 권세에서 해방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를 부르신 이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관리하는 참된 신분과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안에 에덴 동산을 준비하시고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전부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과 권세 아래서 우리는 필요한 것이 전부 다 그리스도 예수의 비밀 속에 있습니다. 또 우리가 가졌다 해도 이마저도 나의 달란트도 그렇고 내 주변의 사람도 그렇고 나의 삶에 있는 물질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우리 인간에게는 불신자나 산자나 신자나 사람의 목숨이 육신에 있을 때는 목숨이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생명마저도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침 우리는 무엇을 누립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신 것과 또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참된 능력 속에서 승리합니다. 그래서 없다고 해서 우리가 낙심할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해서 우리가 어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천국을 소유한 자요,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맡은 자고 세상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슬퍼할 이유도 없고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너무 기뻐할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참된 기쁨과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힘을 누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맡기신 이 귀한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증인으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의 모든 필요한 것을 준비하시고 모든 근원이 있는데 그곳에 생명나무를 두셨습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속에 주인 되어질 때 이때부터 모든 것이 의미가 생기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의 중심에 세워질 때 모든 것을 살리는 능력자가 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권세를 주셨는데요. 오늘 아침 내 중심에 내 주인의 자리에 돈이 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내 마음속에 주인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나의 자존심이 내 인생의 주인 되지 않게 하시고 내 인생의 중심에는 생명나무가 세워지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세상에 없어질 것을 붙잡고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참된 복음의 비밀을 전달하게 하시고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요 하나님께 모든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가지고 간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또 우리의 삶에 생명나무를 심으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신분과 권세를 회복하게 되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복된 삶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천국 소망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천국의 배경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셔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오늘 가는 곳마다 생명나무 대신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지는 복된 날 되게 하시고 가는 곳에 모든 어둠의 세력, 저주의 세력, 죄와 저주, 실패, 흑암 권세, 사단 권세가 떠나가고 그리스도의 빛이 회복되어지게 하옵소서. 마지막 때가 될수록 또 어려운 때가 될수록 우리는 더욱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능력을 누리는 증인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비밀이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되게 하옵소서. 승리의 날, 복된 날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부르시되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기시며 그리스도의 빛을 비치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증인되게 하심을 감사하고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지 않고 생명나무 대신 그리스도를 의지할 수 있는 참된 비밀과 축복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육신을 다스려 주옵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힘과 능력을 누리는 승리의 날 되게 하시고 세상을 바르게 보며 그리스도의 비밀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